안녕하세요, 구가람입니다. 오늘은 패치 후 흥하고 있다는 사자베기에 대해서 사자베기가 도대체 뭔지, 빌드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 짧지만 확실하게 설명하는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자베기의 성능부터 확인해 봅시다. 빠르게 뛰어서 내려찍는 모션의 전회로 상대의 가드를 풀게 만들고 데미지가 들어와도 모션이 풀리지 않는 강인도를 가졌으며 적을 다운시키는 기능이 있는 전회입니다. 상향된 것으로 성능 좋은 전회가 된 것은 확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빌드를 어떻게 짜야 할까요? 무기는 전회에 맞춰 한방 데미지가 센 무기로 선택해서 거인 부수기와 초반용 그레이트 소드를 추천드립니다. 변질은 자신의 스탯 상황과 적에 따라 나뉩니다. 둘 다 근력 99로 피변질, 중후변질을 비교해보면 공격력이 약 100 정도 차이가 나고 출혈이 122 차이가 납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도 차이면 출혈을 챙겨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몹이 출혈이 안 들어가는 경우에는 의미가 없으니 중후변질을 해줍시다. 두 가지 스탯 이상 투자할 수 있으면 중후는 버리고 피변질이냐 신비변질이냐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출혈이 먹히는 상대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피변질에서 출혈 수치 172를 챙겨갈 것인지, 신비변질에서 공격력을 150 정도 챙겨갈 것인지 상황에 맞게 변질하도록 합시다. 다음은 장비입니다. 일단 방어구만 보면 피변질이거나 혹은 피변질이 아니더라도 할복을 활용하시는 분들은 흰가면 무조건 착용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자유롭게 착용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점프 공격 버프가 달린 이 두 가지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자베기는 점프 공격 버프 안 받아요. 확인차 영상으로 봅시다. 점프 공격 버프가 없는 상태입니다. 2263이죠. 다음은 점프 공격 버프를 두른 상태입니다. 네, 같은 2263입니다. 의미 없습니다. 장착하셔도 데미지 안 오릅니다. 탈리스만 설명으로 넘어가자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필수는 알렉산더의 파편과 피변질 혹은 할복을 활용하시는 분들은 피해 군주의 환희 쓰시고, 다음은 유지력 중심인데 버프 시간을 늘려서 딜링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한 옛 왕의 탈리스만, FP 사용량을 감소시켜주는 카리아의 휘장, 사자베기 특성상 맞는 것을 감안하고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피격 데미지를 감소시키기 위한 용표식 대형 방패의 탈리스만, 다음은 부수적인 것으로 방어를 높이기 위해 무거운 방어구를 착용하기 위한 무구덩어리 부적과 황금나무의 은총, 그리고 스태미나 회복을 위한 우리의 친구 거북이. 1순위를 제외하고는 이 중 골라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난 버프 시간이 짧더라. 난 FP가 맨날 부족하더라. 맞는데 너무 아프더라. 달리고 구르고 공격까지 해야 되는데 스태미나가 너무 부족하더라. 같이 자신의 상황에 맞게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버프입니다. 버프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추천합니다. 1순위 2개는 국민 버프로 공격력을 잘 챙겨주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할복은 일단 영상을 봅시다. 먼저 할복을 붙여둔 장비를 준비하고 출혈 시 공격력 증가 장비를 장착해 주신 다음 할복을 쓰시고 주력 무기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무기에 인챈트는 걸리지 않지만 출혈 시 공격력 증가가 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버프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번거로우신 분들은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벼락의 무기인데 이건 추천드리고 싶지 않지만 데미지 1이라도 더 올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 넣어뒀습니다. 벼락의 무기를 사용하시려면 일단 신앙에 어느 정도 투자한 상태에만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또한 인챈트는 중후, 피, 신비 변질 중 중후 변질일 때만 가능하니 이 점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오른지를 보자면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멀기트를 대상으로 신앙 99에 10강 황금나무의 성인을 가지고 실험해 봤습니다. 먼저 버프가 없는 상태입니다. 1968이죠. 다음은 버프를 건 상태로 해봤습니다. 2139입니다. 171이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르는 수치는 나쁘지 않지만 신앙 99로 이 정도 올리는 것은 효율이 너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리지는 않지만 조금이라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이 영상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혹시 이 영상과는 무관하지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